리틀브레이닝 B단계 토네이도 게임 활동입니다. 토네이도는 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블럭을 돌려서 어, 챌린지 카드에 그려져 있는 것과 똑같이 완성하는 게임 활동인데요. 공간 지각력과 집중력을 높여줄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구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오각형으로 되어 있는 토네이도 블럭이 있습니다. 두 가지 색깔이고요. 각각 여섯 개씩 준비되어 있습니다. 블럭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챌린지 카드가 단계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게임의 준비입니다. 토네이도 블럭에 스티커를 모두 붙여서 준비해 줍니다. 스티커를 보시면 각 꼭지점에 그림이 다섯 가지가 그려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챌린지 카드를 보시면 단계별로 다른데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일 단계는 블럭 세 개를 사용하고 이 단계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를 사용한 카드들입니다. 그리고 각 단계별로 목표 시간이 다릅니다. 십오 초, 이십, 이십오 초, 삼십 초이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 내에, 어, 챌린지 카드를 보고 블럭을 맞출 수 있, 있도록 하면 됩니다. 챌린지 카드에 있는 그림과 같도록 토네이도 블럭을 완성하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네이도를 완성하는 방법은 지금 챌린지 카드를 보시면 토네이도 블럭이 세 조각이, 어, 세 조각을 맞닿게 붙여서 만든 모양이 있는데요. 십오 초 이내에 이 모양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주의할 점은 바깥에 있는 이 모양도 맞아야 하지만 각 꼭지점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 부분이 어떤 그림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그림까지 모두 바르게 맞닿도록 조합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챌린지 카드를 보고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블럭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끼워서 눌러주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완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인용 게임으로 진행했을 때에는 목표 시간 동안 맞추게 해서, 어, 어, 시간 내에 맞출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토네이도 블럭을 사용하여서 여러 명이 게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토네이도 블럭을 만드는 방법은 일 인용 게임과 동일합니다. 어, 각, 각 꼭지점에 있는 그림까지 모두 생각하여서 그림이 맞닿, 맞닿도록 챌린지 카드와 똑같이 만들면 되는 건 동일한데요. 자, 이제는 챌린지 카드를 모두 골고루 섞습니다. 단계별로 골고루 섞어서 그림이 보이지 않도록 중앙에 올려놔 주시고요. 이때에 여기는 회오리 그림 카드도 같이 포함하여서 섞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위에 있는 카드부터 순서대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네, 뒤집었습니다. 자, 지금 이 단계에 있는 하나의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다른 게임자들은 모두 이 그림을 보고 토네이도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네, 각각의 각 꼭지점에 있는 그림들이 잘 맞도록 생각을 해서, 어, 맞춰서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네, 완성했습니다. 먼저 완성한 게임자는 브레이닝이라고 외칩니다. 그래서 braining을 먼저 외친 게임자부터 정확하게 만들었는지 확인을 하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 게임에 참여한 인원 수만큼 점수를 부여를 하면 되는데요. 만약 네 명이 참여를 했다면 일 등부터 사 점, 삼 점, 이 점, 일 점을 부여하고요. 두 명이 참여했다면 이 점과 일 점을 부여합니다. 틀렸을 경우에는 일 점을 감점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오 라운드까지 진행을 해서 가장 높은 점수를 게임한, 어, 획득한 게임자가 승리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어, 더미를 쌓았을 때 이 회오리 그림 카드도 같이 쌓았는데요. 이것은 규칙을 조금 바꿔서 적용해도 됩니다. 뒤집었을 때 이 카드가 나온다면, 어, 다음번 그림을 할 때에는 안에 있는 꼭지점을 생각하지 않고 바깥에 있는 모양만 먼저 빨리 만든 게임자에게 점수를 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규칙을, 어, 바꾸어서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